그치? 뭐야? 자,
평소엔 뭐하냐?
평소에?
다른 날.
이쪽도.
다른 날에 뭔 말이야?
이것도.
아,
이십사 시간 노숙하진 않을 거야.
그치.
거기 있어? 앉아.
화요일 훈련.
옳지, 잘해.
그냥 기본.
어, 데리고 나가서 해.
장군 잘하네.
여기서 소, 여기 유치원 애들 기본 훈련. 앉아 엎드려 뭐 서. 아, 앉아 엎드려 와 기다려 뭐 이런 거.
어, 그거를 맨날 하는 거야?
맨날 아니고 화요일, 목요일.
장군이 쳐다봐.
심심하진 않아? 귀찮아.
장군이 냄새.
아니? 별로?
하긴 강아지니까. 나도 그 마음 이해해.
장군.
알겠어.
응.
장군. 냄새.
얘가 제일 귀여운 것 같아.
냄새.
눈물, 얘, 얘 눈물 자국이 왜 이렇게 많냐?
장군.
애기라서 알았어.
얘 완전 애기는 아니지. 거의 일 년 다 돼가는 거.
왜 이렇게 조그매 근데?
어디 있어?
소형견이잖아.
응?
소형견이잖아.
뭔데? 말티즈야?
어.
아,
어디 있어, 장군아? 어디냐? 어? 장군아. 야, 집중해. 어디냐?
근데 꼭? 예.
어디 있어?
잘한다.
어디 있어? 냄새 맡아봐.
내가 문제냐?
너가 문제인데.
너무 귀엽다.
이거야? 이거야? 아, 그렇대. 간식.
간식이야. 근데
몇 개 줘.
맞아, 찾아. 가르쳐줘. 냄새 맡고. 이것도 냄새 맡고. 아줌마, 여기. 그렇지, 이것도. 그렇지. 어떤 거야? 이거야. 아, 잘하네.
저건 제가 너보다 큰 거 같아.
어?
아니야. 사랑한다.
올려.
빨리빨리 줘, 빨리빨리.
나한테 할 말인가?
어, 짚고 있어야겠다, 미리.
이거 이게 안 집혀.
냄새.
아니, 이게 개수대로 집으려니까 안 돼.
이거 안 장군아, 냄새.
그냥 아무렇게나 짚고 개수를 이렇게 쑥 넣으면 되잖아.
다 맡아봐, 여기. 일로 와, 여기도.
너는 딱 고수여서 그런 거 알겠어.
장군, 여기도.
아마추어야. 알겠어?
장훈이 잘하네.
앉아.
얘 왜 갑자기 잘하냐?
옳지.
원래 처음에 못하지 당연히.
Good.
처음 하는 거야 애들 다.
아, 진짜?
응.
대박이다.